아재콜! 새로운 duel에 입문하기 위해 질렀습니다. Rush Duel and unboxing time! 현재 국내 나온 듀얼러시 카드의 종류가 많지가 않아서 마법사 deck, 드래곤 deck, 드래곤 마법사 deck 그뿐이어가지고 저는 드래곤 마법사 deck을 짜기 위해서 루크 deck 2개랑 유가 deck 하나랑 그리고 deck 개조팩 5통 이렇게 질렀습니다. 5통을 지른 이유가 물론 이 5통 안에 나온다는 보장은 없지만 푸른 눈의 백룡 한 장을 위해서 이렇게 질렀습니다. 근데 받아보니까 얇아요, 통이. 옛날에 알고 있는 그런 통이 아니야. 15팩에 한 팩에 5장씩 들어가 있으니까 와, 계산이 안 돼. 그거 한 장만 나와도 본전 이상을 뽑은 거예요. 백룡 시세를 보니까 6만원, 7만원 하더라고요. 인터넷 온라인가가. 이게 전부 해서 백룡 한 장 값인데 <laughs> 제가 얼마 전에 이치방쿠지 촬영했었는데 A상만 3번 나왔습니다. 그 기운 그대로 받아가지고 이 카드에 쏟아붓도록 하지요. 이거 6통 지른 친구도 있는데 거기서 백룡 한 장이 나왔습니다. 뭐 하나 덜 질렀다고 안 나오겠습니까? 충분히 나오죠? 네, 지금 바로 뜯어보도록. 벌써부터 불안한데? 개봉 타임! 허이! 모르겠어. 마법사 deck. 망했네? <laughs> 자꾸 거북이랑 늑대만 나와. <laughs> 이쁘다. 돌풍. 세인트버드? 얘도 되게 낯이 익는데? 해피레이드 쪽 아닌가? 우와, 이쁘다. 쏙닥쏙닥 요정. 귀엽다. 아, 그냥 드래곤 deck 말고 그냥 법사 deck 짤까? <laughs> 제가 드래곤 deck 하는 이유가 마법사 deck은 조합이 있어야 되잖아요, 공격할 때. 마법 카드라든지 그 몬스터 카드의 효과라든지. 드래곤 deck은 그 한 방이 한 방 한 방이 되게 묵직하니까 그 맛에 하는 거죠. <gasps> 와, 라문 이거 인터넷으로 이미지 봤었는데 되게 섹시했어. <laughs> 나 그냥 마법사 deck 할래. 어? 뭐야? 드래곤 슬레이어. 드래곤족이네? 멋있다. 이거 보니까 드래곤족 또 하고 싶은데. <laughs> 뭐 이치방 구치 했을 때도 처음부터 터지지는 않았어요. 처음부터 터지면 재미없지. 거의 끝부분에. 세븐즈 로드 위치. 이거 진짜 이쁘다. 이거는 가까이 보세요. 오, 이쁘다. <laughs> 거의 뭐랄까 유이덱의 블랙 매지션급인가? 아, 블랙 매지션 걸급인가?
이러면 실버팽. 실버팽 원펀맨에 나오지 않나? 아, 다른 사람인가? 수호의 용마도사. 귀엽다. 내 취향은 아니지만 전 로리 취향은 아니에요. 제 취향은 라문. 우와, 멋있다. 새벽의 용사 라이다 크로스. 왜 하필 새벽의 용사일까? 야한데? 자, 같은 것만 나와. 이 팩 안에 카드 종류가 많지 않은가 봐요. 이거 처리하는 게 더 빡셀 텐데. 나머지 쩌리들. <laughs> 제가 이래서 웬만해서는 통으로 안 사고 낱장으로 사거든요. 인터넷으로. 아니면 사람한테 덱 자체를 사거나. 또 사람들은 실패하는 걸 좋아하죠. 사람들이 실패하는 거를. 근데 간만에 이렇게 뜯는 거 재밌다. 아니다, 재미없다. <laughs> 이제 이 언박싱 리뷰는 끝입니다. 오, 크리보? 주인공 하면 또 크리보지. 크리보, 날개 크리보, 또 크리봇. <laughs> 전통이네, 이쯤 되면은. 우와, 우와, 오, 뭐야. 섹시해. 우와, 완전 이뻐. 근데 사이킥 쪽이야. 얘는 그냥 소장. 오, 뭐야. 마장 야메룰러. 뭐 야메룬다. 뭐 이렇게 나오는 거 뭐 야메로. 아, 이제 한 통밖에 안 남았어. 망했다. 원래 진정한 메인 이벤트는 맨 마지막에 나오는 거고, 진짜로 재밌는 방송은 맨 마지막에 터지는 거예요. 혹시 라문하고 푸른날의 백룡하고 교환하실 분? <laughs> 라문 이쁘잖아. 교환하실 분? <laughs> 이야, 사이키. 얘는 진짜 값어치가 있다. 백령이랑 교환할 만한 값어치가 있다. 이렇게 이쁜데 안 바꿔요? 와, 하나 남았다. 진짜 끔찍하다. 진짜 제발 이 하나의 모든 걸 건다. 예능신이여 오라. 호이 호이. 가운데 거 맨 마지막에. 호이 호이. 아, 제발. 느껴지는가? 아, 난 느껴진다. 어떤 게 느껴지는가? 망할 거라는 걸 느껴진다. <laughs> 정답!
어림도 없다. 암! 암!
저 그냥 백룡 이걸로 하겠습니다. 똑같잖아요? 푸른날 백룡. 뭐가 달라? <laughs> 그냥 우길 거예요. 그냥 이거 낼 거예요. 그냥. <laughs> 참담한 결과를 뒤로 한 채 러시듀얼 테스트. 저 이거 룰을 모르겠어요. 하면서 맞는지 틀린지 댓글에 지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몬스터존, 마함존 평소에는 4개씩인데 하나가 빠져있어요. 마치 그 모바일 게임 듀얼링크스처럼. 최초의 패가 5장이 아니고 4장. life는 동일하게 8000. Main phase 2가 없네. 그 얘기는 즉 main phase 때 이제 소환하고 마음 깔고 다 하라는 건데, 러쉬 듀얼이 그러니까 제가 들은 바로는 저레벨 몬스터들을 한 턴에 무작위로 소환 가능하다고 들었어요. 레벨 3짜리 이런 식으로 draw. 근데 이 draw 할 때도 패가 5장이 되게끔 draw 하라는데, 그럼 예를 들어서 소환 다 하고 다음 턴에 이제 제 차례가 됐을 때 패가 없잖아요? 그럼 5장을 또 draw 한 다음에 turn end 했어요. 지금 5장이잖아요? 한 장 draw하고 뭐 3장이다 그러면은 2장만 draw하고, 맞나요? <laughs> 근데 이게 소환하는 게 전부 다 가능하면은 release하는 것도 제한이 없는 건가요? 그러니까 release하는 거는 보통 한 턴에 한 번씩인데 특수소환 제외하고는 예를 들어서 레벨 6짜리 제물로 소환하고 레벨 7짜리 제물 받쳐서 이렇게 소환하고 이런 식으로 가능한지 그것도 모르겠고, 저는 duel을 딱 엑시즈까지만 해봤어요. 펜듈럼부터는 몰라요, 시스템을. 펜듈럼 다음에 나온 게 뭐지? 링크였나? 소환해본 적이 없어요, 그걸. <laughs> 입문자들을 위한 duel이라 그래가지고 쉽게 나왔다는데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네. 헷갈린다. 이 duel 같은 경우에는 직접 해보면서 늘어야 되는데 지금 시국이 시국인 만큼 만날 수도 없고. <laughs> 아무튼 저도 이 러쉬 듀얼을 배우는 단계이기 때문에 너그럽게 봐주시고요. <laughs> 불쌍하잖아요. 100년도 안 났는데. <laughs> 아, 우울해. 지금까지 듀얼 러쉬 개봉기. 앞으로는 없어요. 그러니까 낱장으로 살 거예요. 낱장으로. <laughs> 지금까지 아재였습니다.